내일 그 2월 3일 그 입춘일에 여러분들께서 그 눈 뜨자마자 이걸 꼭 먼저 만져주시기 바랍니다. 돈복이 기지개를 켤 수 있습니다. 지갑에도 봄이 옵니다. 예금 잔고가 불어납니다. 빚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. 우선 그 여러분들께서 그 푸른색 지폐의 암시가 돼주고 있는 그 10,000원짜리 지폐를 그 아침에 눈 뜨자마자 그 만져주실 수 있다면 이것 역시 그 돈복을 크게 그 활성화시켜줍니다. 잠든 그 돈복을 깨우고 그 지갑 속에 그 잔고를 불려주는 그런 그 기운을 또 주게 될 것입니다. 이때 그 왼손의 그 엄지검지의 그 지문 부위가 그 골고루 잘 닿도록 만져주시면 특히 좋습니다. 또 집에 그 파란색 주사위가 그 준비된 그런 집들은 파란색 주사위를 또 만져주셔도 또 너무 좋은데요. 돈의 그 흐름을 또 긍정적인 방향으로 또 이끌어줍니다. 또 파란색 주사위의 그 숫자라고 하는 그 구체적인 그 암시 때문에 이런 그 시각화는 여러분들에게 그 뜻밖의 그 횡재수, 그 요행수를 또 불러들이는 그 강력한 그 도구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. 이때 여러분들께서 그 왼손의 그 엄지검지로 이 주사위를 그 만져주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집에 그 식물 화분이 있는 집들은 그 푸른 식물의 그 잎을 만져주셔도 또 너무 좋습니다. 재물이 그 씨앗처럼 자라나는 돈복을 그 성장시키는 그 기운을 또 활성화시켜줍니다. 돈이 그 꾸준히 늘어나고 또 금전운이 그 안정적으로 뿌리내리도록 도움을 줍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집에 그 둥근 그 지구본이 있는 집들은 그 지구본을 그 여러분들께서 또 만져주셔도 또 너무 좋습니다. 돈이 그 순환을 하고 외부로부터 그 뜻밖의 재물이 들어오는 그 기운을 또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. 지구본 같은 경우는 그 여러분들께서 그 왼손의 그 엄지검지로 그 가볍게 그 지구본을 살짝 그 돌려주시면 또 좋습니다. 내일 그 월요일 그 2월 3일 그 월요일 그 입춘일에 여러분들께서 눈 뜨자마자 지금 말씀드린 그 이런 것 등을 그 왼손의 그 손끝으로 그 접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때 그 푸른색의 그 오행 목기운을 그 깨어나게 할 수 있습니다. 지갑에도 그 봄이 오게 만듭니다. 돈복 터지는 그 기운을 2025년 크게 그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